이른 저녁 하나둘 켜지는 네온 사인이 그 시작을 알리고 거리에 울려 퍼진 음악은 사람들의 발걸음에 힘을 실는다. 질서와 무질서가 조화를 이루는 이 도시엔 오늘도 해가 지지 않는데.
어쩌지 못한 그대의 밤이 그저 흘러만 가고 잠들 수 없는 이 맘 이젠 어떡하죠. 해뜰 때까지 놀다 집에 안 가려고 해. 택시 기다리던 사람 결국 정찰 타려 해. 마셔 외치던 사람 저 길에서 자네. 해가 지지 않는 이 밤. 사파리의 사자들 본능만 남은 남자들의 향연. 올해 35세 딴 따라 10년 넘게 매일 봐온 광경. 빠르게 변하는 유행가 거리엔 어디서 들어본 유행가. 뒤죽박죽 섞인 이 거린 과연 정신건강에 유해한가. 늘 새로운 밤, 이 밤, 이 밤을 소개할게. 놀자 놀자 이 밤을 노래할게. Alright, alright. 해가 지지 않는 이 밤 잠들 수 없잖아. 혹시 그대 망설인다면 풀린 신발끈에 고민된다면 맨발로 그댈 마중 나가리. 오늘은 유리 구두 신게. 해 뜰 때까지 노랫소린 도시를 채우네. 졸린 눈을 비벼가며 마셔 맘은 허전해. 불편해진 맘과 속이 터져나오네. 해가 지지 않는 이 밤.
너무 마셨나봐. 지루워져 취했어. 어디야 여기는 대체. 어서 와, 이 밤은 처음이지.
야, 김석현!
아, 아니야. 좀 더 가야 돼, 그 방향으로. 좀 더. 좋아, 좋아. 좀 더, 좀 더. 좀 더 그대로, 그대로. 아, 오케이.
어서 와, 이 밤은 처음이지.
야, 김석현! 야, 너 전화 왔어. 여자친구 전화 왔다고. 아, 없지. 정신 차려. 이거 35년째 정신을 못 차리고 있네, 이거.
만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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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석현이 아니야.
늘 새로운 밤, 이 밤, 이 밤을 소개할게. 놀자 놀자 이 밤을 노래할게. Alright, alright. 해가 지지 않는 이 밤 잠들 수 없잖아. 내 외로운 밤, 이 밤, 이 밤을 함께 할게. 놀자 놀자, 이 밤을 노래할게. Alright, alright. 해가 지지 않는 이 밤 잠들 수 없잖아.